네, 안녕하세요. 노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또 오늘 노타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을 했는데 상장 첫날부터 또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였죠. 그래서 상장 첫날에 이제 방향성을 위로 잡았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또 의미가 있는데, 자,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이 상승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당분간은 이 상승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노타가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까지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노타가 오늘 상장했는데 상장했을 때 이제 두 가지가 체크 포인트예요. 자, 상장 초반에 방향성을 아래로 잡냐 위로 잡냐. 근데 얘는 위로 잡았죠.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 신규 상장주들은 이 상장하고 나서 방향성을 어디로 잡느냐가 진짜 중요한데 한번 그 방향을 잡으면 그대로 밀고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노타는 지금 위로 잡았죠. 그럼 이거 계속해서 밀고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상장했을 때의 분위기예요. 시장 분위기. 여러분들 최근에 국내 증시 흐름 어때요? 미쳤죠? 자, 지금 시장에 돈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 최근에 이제 전 세계 증시에서 국내 증시가 상승률 1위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지금 시장이 좋고 돈이 많이 들어와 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신규 상장주가 나왔다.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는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주목도가 굉장히 높아요. 왜? 새롭게 상장을 하고 처음으로 시장에 나온 거니까 사람들이 저거 무슨 종목인지 그리고 뭐 하는 기업인지 이런 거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시장에 돈도 많이 풀려있고 신규 상장주가 나온 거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수급이 굉장히 한번 들어올 때 강력하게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노타의 수급을 잠깐 살펴보면요. 자, 보통은 상장 당일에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는 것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 매도하는 투자 주체들은 이거를 이 상장하기 전부터 가지고 있다가 이제 상장하니까 또 이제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상장 당일에 보면은 뭐 기타 법인, 사모펀드, 금융투자, 기관, 외국인 다 팔죠. 자, 그런데 얘네가 팔았는데 이렇게 싹 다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올라갔어요. 이거 누가 샀어요? 이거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하니까 얘네가 팔던지 말든지 개인들이 사서 올려버렸죠. 그래서 지금 같은 이런 불장에서는 올라가는 종목이 있으면요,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노타도 이제 방향성을 그렇게 위로 잡았다라는 거니까 오늘 상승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당분간은 이 상승세가 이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럼 저는 이거를 들고 있다면 홀딩을 해서 추가 상승을 노리거나 안 들고 있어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들을 좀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판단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최근에 아주 비슷한 사례가 하나가 있었어요. 자, 가장 최근에 상장한 신규 상장주가 이제 노타 이외에 그 직전에 바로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삼익제약에 대해서 주가 3배 폭등할 이유 보셨나요? 결국 이 가격 찍으러 갑니다. 이렇게 이제 올려드린 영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제 앞전에 이거 3배 폭등한 이유가 있다 똑같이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때 제가 얼마까지 올라갈 거다 라고 얘기를 했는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조금 길게 봐도 큰 상승들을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눌림 타점들 계속해서 이제 공략해서 저는 이제 일단은 목표가 최소한 2만원 이상은 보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때 이제 제가 목표가 2만원 이상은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삼익제약. 이게 아마 상장 첫날일 거거든요. 10월 27일. 10월 27일 날짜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10월 27일 언제예요? 자, 이 상장 첫날이죠. 그래서 똑같이 이제 노타 올려드렸듯이 삼익제약도 이제 상장 첫날 알려드리면서 이때 시가가 6,650원부터 시작해서 뭐 종가가 이제 9,700원인가 그랬는데 제가 목표가 얼마 본다라고 했어요. 2만원 이상 본다라고 했죠. 24,000원 찍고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시초가 기준으로는 거의 이제 4배 가까이 주가가 진짜 이렇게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규 상장주를 매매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얘네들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변동성이 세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단기적으로 타점 잘 잡으면요, 이런 엄청난 상승들이 순식간에 나온다라고요. 근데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런 상승이 절대 안 나와요. 이게 오직 신규 상장주에서만 볼 수 있는 패턴이다. 이게 거의 뭐 한 4일 만에 주가가 2.5배가 올랐으니까 뭐 이런 상승이 사실 일반적인 종목들에서는 거의 안 나오죠. 뭐 미친 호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은. 근데 신규 상장주들은 기본적으로 이 시장에 관심을 이제 상장이 처음 되었기 때문에 많이 받기 때문에 수급 한번 들어오면은 세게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매수를 잘했을 때는 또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만약에 이제 매수를 잘못하면 또 손실도 커지거든요. 이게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변동성이 세서. 그래서 제가 이제 사야 될 때 또 혹은 팔아야 될 때는 알려드리면서 이제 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노타도 이런 삼익제약 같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신규 상장주 방향성 지금 위로 잡혔으니까 좀 주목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이제 분봉을 봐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자, 이거 상장 초반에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하면서 이제 밀어 올리죠. 깔끔하게 밀어 올렸고 중간에 조정이 좀 나와요. 조정이 좀 나오다가 확 밀렸어요. 근데 다시 매집 들어오면서 이걸 밀어 올리죠. 그러니까 이런 변동성 조정이 나오는데도 주가가 완전히 꺾이는 게 아니라 회복세를 금방금방 보여주잖아요. 그럼 이거는 일부러 털어내고 다시 매집하는 그런 흐름들이 포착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방향성 계속해서 위로 잡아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겁니다. 누군가 이거를 이제 주포가 있다, 세력이 있다, 그래서 이제 주가를 좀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저는. 그럼 내가 이거를 들고 있던 안 들고 있던 그거는 별로 상관이 없죠. 어차피 내가 들고 있어도 안 들고 있어도 타점 나오면 사야 된다라고 보는 관점이니까. 자, 그럼 우리가 노타를 이제부터라도 또 이제 불타기라던가 아니면 또 매집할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올 건데, 뭐 일단은 지금 매도보다는 우리가 더 올라간다, 그리고 매수를 해야 될 때라고 보는 거니까 우리가 어디서 살지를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 혹시 아직 이거 알려드리기 전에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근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좀 어디서 사야 될지 판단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거를 분봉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사야 되는 타점이 어디냐. 자, 노타의 이제 분봉 차트를 보면요, 앞전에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내려오죠. 자, 근데 이 하락이 의도적인 하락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려오자마자 바로 바닥 잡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제 하락이 나온 게 아니라 털어내고 다시 매집해서 올리는 그런 상승이에요. 그럼 이런 흐름들을 만들어내는 투자 주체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노타는 보면은 주가를 일부러 털어내고 매집을 할 때, 자, 이 빨강색 화살표, 저는 이거를 주포의 매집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정확히 이 타점이 뜨고 여기서부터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잡아야 되는 타점들은, 저는 막 급하게 올라갈 때, 이럴 때는 사실 단타라서 우리가 이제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기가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이런 눌림 타점을 노리면 우리가 훨씬 더 싸게 사고 편하게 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으니까 저는 지금부터 이런 타점 공략을 해볼 겁니다. 그럼 내일부터라도 당장 이런 타점들이 뜨면은 우리가 이제 같이 공략을 해볼 건데, 제가 또 이제 매수 매도 할 때는 혼자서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요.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또 매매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제가 더 유명해지고 우리 채널도 빨리 성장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제 매수 타점 혹은 올라가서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요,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점들 공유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노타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혹은 이제 앞으로 또 타점 잡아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꼭 남기셔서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타점 잡을 때 이 주포들이 매집하고 움직임을 보이는 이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 채널에서 주력주들 다 이런 식으로 타점 잡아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노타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뭐 지금부터는 사실 눌리면은 이제 매수 타점 잡아야 된다. 방향성은 지금 아직 위로 잡혀있기 때문에 또 계속 모아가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 나오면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사실 이게 이제 처음 상장한 종목이고 뭐 차트도 뭐고 없기 때문에 목표가를 딱 정해놓고 무조건 여기서 팔 거다는 아니에요. 자, 근데 지금 이런 종목들의 상승의 힘을 봤을 때 보통은 뭐 한 번 올라오고도 한 2배 가까이는 올라가니까 저는 이제 6만원 이상 목표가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6만원 올라갔을 때는 이제 분할 매도를 하든 좀 수익 챙기면서 안전하게 매매를 좀 해볼 예정인데, 뭐 이거는 무조건 6만원에 팔 거다가 아니라 또 장중의 수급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분봉의 흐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서 종합적으로 체크하면서 또 이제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앞전에도 그랬듯이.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제 타점만 잘 잡으면은 또 싸게만 잡는다면 먹을 수 있는 구간들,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이 충분히 나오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런 것들 또 단기간 안에 노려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신규 상장주들 상장할 때마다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노타뿐만 아니라 신규 상장주 매매를 좀 좋아한다 계속 하실 분들이 자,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신규 상장주 분석 영상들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은 대략적으로 좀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이게 신규 상장주에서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막 장중에 실시간으로 막 영상 올려드리고 할 수는 없다 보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중요한 타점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타점 알림 문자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내셨구나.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점 나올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 분위기도 좋은 만큼 또 단기적으로 급등도 노려볼 수 있으니까 내일부터 나오는 중요한 타점들 집중하면서 매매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